<laughs> 왕자님, 저희 노래를 불러주세요. 1, 2, 3, 4.
어, 뭐야? 아, 이거 무슨 소리야? 어? 어? 뭐야? 레고잖아! 어떻게 된 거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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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노래 그만! Hello! 얘들아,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안녕, 방울아. 우리는 레고 밴드야. 동물 레고로 이루어진 동물 밴드지.
우와, 밴드? 밴드 이름이 뭔데?
악동물이숑.
뭐? 악동 뮤지션?
<laughs> 아니, 악동물이숑이야.
아, 동물이쇼.
아, 악동물이숑. 아니, 근데 왜 우리 집에 와가지고 노래 연습을 하는 거야?
우린 원래 레고나라의 공연장을 휘어잡던 아주 인기 밴드였어.
인기 짱이었쇼.
하지만 라이벌 힙합 밴드 쇼미더 할머니에게 공연장을 뺏기고 말았지.
쇼미더 할머니? 레고나라는 작명 센스가 정말 대단하구나. 아니, 근데 너네 공연장 왜 뺏긴 건데?
이걸 한번 봐봐.
한번 보쇼.
어? 뭔데? 와, 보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예의 바른 친구들이네. 근데 영상 진짜 멋있다.
쟤들이 저런 최신 기술로 뮤직비디오를 찍기 시작하면서 우리 인기가 뚝 떨어져 버렸어.
뚝 떨어졌쇼.
이대로라면 우린 레고 뮤비 대회에서도 1등을 하지 못해서 영원히 공연장을 되찾지 못할 거야.
레고 뮤비 대회? 그건 또 뭐야?
레고들이 뮤비 찍는 대회야. 뭐 별다른 건 없어.
말 그대로구나.
저 방울아, 네가 우리를 좀 도와주면 안 될까?
내가? 아, 좋아! 나 춤이랑 노래 잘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봐봐. 랄리랄리랄리! 하!
인도춤이쇼.
랄리랄리랄리랄리랄리랄리.
<laughs> 춤이랑 노래는 괜찮으니까 다른 걸 좀 도와줘, 방울아.
다른 거? 내가 뭘 도와주면 되는데?
우리 뮤직비디오에 감독이 되어줘.
뭐? 내가 뮤직비디오 감독?
그래, 사실 우린 네가 유튜브를 찍는다는 사실을 알고 일부러 찾아온 거야. 너라면 우리를 레고 뮤비대회 1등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 거야. 맞아. 그럼 우린 다시 인기가 많아질 거고 공연장을 되찾을 수 있을 거야.
제발 좀 도와주쇼.
알겠어, 얘들아. 내가 도와줄게. 예! 자, 이제 찍는다. 시작했어, 얘들아. 쑥스러워서 그래? 왜 안 움직이는 거야?
우린 레고잖아. 레고가 어떻게 움직이냐?
너 바보쇼.
어? 근데 아까 전에 쇼미더 할머니 걔네는 막 움직이면서 막 춤도 추던데?
네가 도와주면 우리도 움직일 수 있어.
어? 어떻게?
먼저 레고 비디오 어플을 다운받아봐.
비디오? 알겠어. 어, 받았어. 그 다음에 스캔하기를 눌러서 우리를 스캔해줘. 스캔? 알겠어.
오! 오, 진짜 움직인다! 야, 라마야, 너 지금 움직이고 있어! 완전 멋있다! 예!
그리고 스캔 후에는 머리색과 옷 스타일도 다양하게 바꿀 수 있으니 참고하숑.
어? 그래? 잠깐만, 근데 너 아까는 불평만 하다가 왜 갑자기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거야? 마치 광고처럼?
광고니까.
아하!
이렇게 레고 비디오를 이용하면 우리가 살아 움직이는 뮤비를 찍을 수 있어. 이제 방울이 네가 우리와 어울리는 멋진 장소를 찾아서 뮤비를 찍어줘.
어? 알겠어. 어울리는 장소? 아! 어때, 어때, 어때? 아, 이게 변기 위에서 딱 이 방구 소리에 날아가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거거든? 너무 잘 찍었다, 그치? 아, 잘 찍었네.
그래, 잘 찍었다.
예쁠로 네 머리다 찍어버리죠.
어? 왜? 이상해? 저 방울아, 첫 작품 치곤 너무 좋은데 좀 다른 장소 없을까?
맞아, 좀 더 신선한 곳.
신선한 곳? 아하! 어때, 어때? 냉동고에 보관돼가지고 완전 신선한 생닭을 표현해봤어. 완전 신선하지? <laughs> 우린 망했어. 평생 길거리를 떠돌게 될 거야. <laughs>
당신이 다 망쳤숑.
이것도 이상해? 아, 나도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멋진 뮤비 영상을 찍을 수 있는지. 어? 얘들아, 이거 봐봐. 쇼미더할머니 레고 뮤비대회 지원 영상 올라왔어. 아, 진짜 멋있다. 아니, 나랑 같은 어플로 찍는 건데 얘네 왜 이렇게 멋있는 거야?
네가 똥손이숑.
그건 비트비츠를 이용해서 다양한 효과를 사용했기 때문이야.
맞아, 방울아, 너도 비트비츠를 활용해봐.
그래? 비트비츠? 나도 한번 사용해볼게.
잠깐! 그리고 또 한 가지, 비트비츠는 다양한 효과를 포함하고 있으며 최대 12개까지 사용할 수 있으숑.
넌 정말 광고에 충실하구나.
광고비 받아서 뿔대가 수술 받을 것이앙.
유니콘이 뿔이 없으면 그냥 말 아닌가? 뭐 여튼 이번에는 너희한테 진짜 잘 어울리는 장소를 가서 비트비츠를 활용해서 엄청 멋있는 뮤비를 만들어줄게. 예! 짜잔! 얘들아, 옥상이야. 너희는 악동물이샹의 동물들이니까 이렇게 시원한 야외에서 찍으면 더 멋진 뮤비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네 생각 중에 가장 좋은 생각이었숑.
고마워, 방울아. 여기라면 최고의 뮤비를 만들 수 있을 거야. 고마워. 근데 빨리 시작하자. 인어공주가 야외에 너무 오래 있었더니 숨이 가빠오는 것 같아.
생선이숑.
아, 어쩐지 우리 집에서도 화장실을 자주 가더라니. 얼른 시작하자. 호잇. 오! 밴드 결성! 자, 시작한다.
오, 꽃도 폈어. 엄청 멋있다. 와, 무지개! 인어공주 댄스! 또 닭이 됐네. 아이고, 미안. 우와, 인어공주 엄청 멋있다. 좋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했어, 얘들아. 얘들아, 하늘 좀 봐봐. 노래 제목처럼 진짜 보랏빛 밤이 됐어. <laughs> 비록 1등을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즐겁게 뮤비를 찍은 것만으로 너네랑 엄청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 너희도 그렇지?
난 1등이야 추억이 샹.
진짜 흥 깬다니까. <laughs> 저것 좀 봐. 뭐야? 어? 웬 쪽지? 어? 악동물상 친구들이 보낸 편지네? 안녕 방울아, 오랜만이야. 네가 찍어준 뮤직비디오로 우린 결국 레고 뮤비 대회에서 1등을 차지했어. 와, 엄청 잘 됐다. 우린 그 후로 엄청난 인기 스타가 되었어.
내 선글라스가 라마들 사이에서 엄청 유행하고 나는 아쿠아리움 전속 가수가 되었어.
나는 광고비로 뿔 제거했샹.
결국 뿔 제거샷을 받았구나. 이게 뭐든 네 덕분이야 방울아. 너무너무 고마워. 아이고, <laughs> 으유 쑥스럽구만. <laughs> 아, 내가 뮤비 감독이 되다니 진짜 인생이 단 한 번뿐인 엄청 재밌는 경험이었다. <laughs> 아! 뭐야? 이게 무슨 레고? 뭐?
방울아, 우리 뮤직비디오 좀 찍어줘. 자리야모
에? 또?